제가 며칠 전에 instax mini 일레븐을 구매했는데 네, 어, 같이 unboxing 해봐요. 이거는 tin 케이스, 필름, 그리고 앨범입니다. 연보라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직 뜯지도 않았는데 벌써 예쁜 게 보여요. 박스만 봐도 벌써 예쁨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럼 이제 꺼내볼게요. 어떻게 뜯는 거지? 아, 이렇게. 얘는 셔터 액세서리입니다. 네, 설명서는 필요 없고 저렇게 또 뽁뽁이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우와, 진짜 예쁘죠? 색감 봐요. 미쳤어요. 진짜 화면 보이는 그대로예요, 색상이. 다들 구매하세요, 지금 당장. 망설이는 거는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이거는 케이스인데요. 저는 투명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 보통 가죽 케이스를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저는 가죽 케이스가 약간 유치하다고 생각을 하고 좀, 어, 무엇보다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 저렇게 투명 케이스를 구매하면은 같이, 어, 목에 걸 수 있는 고리도 주시는데 네, 같이 달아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안 달 거예요. 저는 일반 스트랩을 달아줄 겁니다.
그럼 이제 필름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말했던 일반 스트랩을 연결해 줄게요. 셔터 액세서리도 붙여줄 겁니다. 저처럼 그냥 무작정 끼워 맞추면 되는 게 아니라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부착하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안 붙였어요. 이렇게 건전지도 끼워줍니다. 필름지 켜지 나오고 저는 라일락 퍼플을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예쁘죠? 제가 연보라색을 좋아해서 핸드폰도 아이폰 십일 퍼플이거든요. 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잘 샀어요. 계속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추억을 남기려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첫 장은 보기 좋게 망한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투명 케이스를 껴보도록 할게요. 투명 케이스는 앞면부터 끼워야지 기스가 나지 않습니다. 사은품으로 받은 틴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이 단 미니 앨범인데요. 색상은 아까 보여드, 보여주, 보여드렸다시피 연보라색입니다. 어, 음, 사진은 좌우반전입니다.